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민재입니다. 공연을 보러 왔고 사실 브이로그라고 해봤자 별로 찍을 게 없어요. 저는 공연 보는 영상을 딱히 찍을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공연에 집중을 해가지고 볼 거기 때문에 오늘 딱히 영상을 찍을 건 없습니다. 다만 공연을 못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그냥 좀 뭔가 그런 기분을 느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경희대가 지금 너무 이뻐요. 아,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아니 솔직히 저는 평화의 전당 건물만 보고 왔거든요. 근데 그거 제외하고도 이런 건물들이 되게 이쁩니다. 제가 조금만 더 공부를 열심히 했었다면 이런 학교를, 아닌가 공부를 했어도 이런 학교를 못 다녔을라나? 제가 세계여행을 하면서 되게 이쁜 건물들을 많이 봤거든? 아, 자세히 보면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긴 한데 굉장히 이쁘고 좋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이거 뭐냐고. <laughs> 아, 뭐 깜짝 놀랐잖아 순간. 나 오늘 건물 사진 찍으려 그랬는데 이거 전경을 찍으면은 원신이 보여. <laughs> 이거 뜯으면 다시 이 상태로 못 돌려. 그래서 미리 사진 몇 장 찍어놓고 뜯겠습니다. 짜라란. Melodies of an Endless Journey. 끝나지 않는 여정의 멜로디. 그런 건 것 같죠? 안에는 티켓이 하나 들어있네요. 이거 좀 소장용으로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그겁니다. Redeem code. 그 날개 주는 그 redeem code예요. 공연 보러 오신 분들은 공짜로 주더라고요. 카탈. 근데 사람도 많고 저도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이동을 해야 돼서 엔딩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는 다 좋았고요. 생각보다 경희대학교 울림통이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좀 울림통이 좀 더 크게 전달이 돼가지고 악기 연주하는 게 잘 느껴졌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울림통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한 3분 정도 연주를 하고 10초에서 20초 가까이 브레이킹 타임이 하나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브레이킹 기간이 조금 너무 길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스카라무치오 전투씬에서 성악가분이 오셔가지고 되게 낮은 베이스에 성악을 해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전 원래 오페라를 좋아해서 성악 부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번은 와볼 만한 그런 콘서트인 것 같고요. 사실 내년에는 조금 더 큰 곳에서 좋은 그런 음악 환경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바이.